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연극 잘 보셨어요? 네. 실수를 해야 연극이에요. 네, 실수를 해야 연극이고, 또, 이번 그 연극을 위해서 한 2달 동안 우리 청년들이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한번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며칠 전에 우연하게 이제 TV를 봤습니다. TV를 봤는데, 한 이야기, 한 그 에피소드를 제가 봤는데요. 어떤 내용이냐면, 어떠한 그 17살짜리 한 청소년이 있었어요. 10대 청소년인데, 음악 좀 줄여주실래요? 네. 10대 청소년이었는데, 이 청소년이 그 집안에 대한 그런 여러 가지 불만, 집안의 어떤 그 아버지, 어머니의 어떤 구속이 싫어서 가출을 하게 됩니다. 자신은 정말 자유로운 몸으로 자신이 혼자 살면 좋겠다 싶어서 부모님이 안 계신 때를 틈타서 자신의 그 옷을 챙겨가지고 나가게 돼요. 나가서 이제 보니까 너무 자유롭지 않습니까? 너무 좋고. 그러다가 이제 길을 이렇게 배회하다가 자신과 비슷한 처지에 있는 가출 청소년을 만나게 돼요. 가출 청소년을 만나서 함께 생활을 하게 됩니다. 같은 집에서 같이 혼숙을 하면서 같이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술과 뭐 담배를 마음껏 피고 나름대로 향락을 즐기면서 그렇게 살다가 보니까 이제 점점 자신이 가져온 돈을 이제 보니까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 돈이 떨어지니까 이제 할 수 있는 것은 거리에 나가서 사람들의 돈을 훔치기 시작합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을 소매치기를 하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폭력을 저질러서 그 돈을 빼앗고 하는 그러한 일을 벌이다가 결국 경찰서에 붙들리게 돼요. 결국은요, 이 청소년 보호감호소에 수감하게 되는데, 그때 이 10대 청소년이었던 이 여자아이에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바로 임신했다는 사실을 그때 알게 돼요. 임신을 해버렸어요. 17살짜리가. 임신을 해서 그곳에서 결국은 이 아이가 결단하기는 자기가 애를 낳아야겠다 하고 결론 짓고 그 보호감호소에서 생활하면서 자신의 과거의 삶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면서요, 정말 자기는 그냥 혼자 살면, 그리고 자기 멋대로 살면 좋았다고 생각했던 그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리고는 그곳에서 자신의 부모님에게, 그리고 어머니에게, 아버지에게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자신을 용서해달라고, 자신을 받아달라고. 결국은요, 그 부모님들이 그와 화해하고 결국은 그 아이를 낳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여러분, 이러한 일들은요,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보게 됩니다. 무엇입니까? 우리도요, 바로 가출한 청소년과 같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 곁을 떠난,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가출한 청소년, 가출한 사람으로서 우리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주님께로 돌아갈 때만이 진정한 기쁨과 자유와 그런 풍성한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공허합니다. 돈을 벌어도 성공을 해도 좋은 직장에 다녀도 결혼을 해도 우리 안에 채워지지 않는 뭔가가 있어요. 그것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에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많이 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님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길밖에 없어요. 그분을 받아들일 때, 그분을 인격적으로 만날 때 우리의 삶 가운데는 놀라운 변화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주님을 만나십시오. 주님을 만나는 것은 쉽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주님, 제 마음 문을 엽니다. 주님 찾아와 주시옵소서. 주님 만나 주시옵소서. 오늘 아까 여러분 연극 보신 것처럼 주님을 만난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변화가 있었잖아요. 가정을 돌보지 않고 또한 아내를 돌보지 않던 그 사람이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통하여 정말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을 때 그가 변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주님을 통하여 그런 변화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잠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시 다 함께 눈을 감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을 주님 앞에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진정 인격적으로 만남으로 통하여 우리의 삶에 변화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는 가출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싫어서, 주님이 싫어서 떠나버렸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여 주시고 끝까지 기다려 주셔서 오늘도 우리를 기다리시며 또한 우리가 오기를 바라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가운데 혹시 오늘 주님, 저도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청년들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결단하는 자에게, 주님을 영접하는 자에게 주님께서는 반드시 찾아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이 이 시간 머리를 숙이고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들은 이제껏 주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주님 곁을 떠나 허랑방탕하게 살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찾아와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의 마음에 찾아와 주시옵소서. 진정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평생 아버지여 세상 가운데 방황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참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삶과 인생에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을 위하여 다시 한번 축복하며 기도하오니 주의 성령께서 이 시간 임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받아들인 자들에게 하늘의 빛을 비춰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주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